여러분, 안녕하세요. 샤워를 한 후에 자요. 식사 후에 이를 닦아요. 밥을 먹은 후에 이를 닦아요. 우리 오늘 은 후에 공부해요. 은 후에 1. 뒤의 내용이 앞의 내용이 일어난 뒤에 일어남을 나타낼 때 사용해요. 2. 동사 은 후에 부터까지. 동사 은 후부터까지. 1. 뒤의 내용이 앞의 내용이 일어난 뒤에 일어남. 샤워를 한 후에 자요. 식사 후에 이를 닦아요. 밥을 먹은 후에 이를 닦아요. 2. 동사 은 후에 부터까지. 동사 은 후부터까지. 밥을 먹은 후부터 배가 아파요. 은 후에 동사와 사용해요. 받침 있어요? 은 후에. 받침 없어요? 리을 받침 니은 후에. 먹다, 먹은 후에. 자다, 잔 후에. 놀다, 논 후에. 후에 명사와 사용해요. 받침 있어요, 없어요? 후에. 식사, 식사 후에. 휴가, 휴가 후에. 연습. 보기와 같이 만드세요. 보기. 먹다, 먹은 후에. 1. 가다. 간 후에. 2. 입다. 입은 후에. 3. 듣다. 들은 후에. 4. 만들다.
만든 후에. 5. 쓰다. 쓴 후에. 6. 마시다. 마신 후에. 7. 배우다. 배운 후에. 8. 운동하다. 운동한 후에. 연습. 보기와 같이 이야기하세요. 보기. 밥을 먹은 후에 뭐 해요? 밥을 먹은 후에 이를 닦아요. 1. 출근한 후에 뭐 해요? 출근한 후에 뭐 해요? 출근한 후에 회의를 해요. 2. 언제 바다에 들어갈까요? 언제 바다에 들어갈까요? 준비 운동을 한 후에 바다에 들어가요. 3. 방학이 끝난 후에 뭐 할 거예요? 방학이 끝난 후에 뭐 할 거예요? 방학이 끝난 후에 아르바이트를 시작할 거예요. 4. 졸업 후에 뭐 할 거예요? 졸업 후에 뭐 할 거예요? 졸업 후에 한국 회사에 취직할 거예요. 5. 숙제를 한 후에 뭐 해요?
숙제를 한 후에 뭐 해요? 숙제를 한 후에 저녁을 먹어요. 6. 요리한 후에 뭐 해요? 요리한 후에 뭐 해요? 요리한 후에 설거지를 해요. 선생님과 같이 읽어요. 저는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어를 배웠어요. 밍 씨는요? 저는 한국에 온 후에 한국어를 배웠어요. 아, 그렇구나. 다음 수업은 언제 시작해요? 10분 후에 시작해요. 한 번 더 읽어요. 저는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어를 배웠어요. 밍 씨는요? 저는 한국에 온 후에 한국어를 배웠어요. 아, 그렇구나. 다음 수업은 언제 시작해요? 10분 후에 시작해요. 이번엔 선생님 A, 여러분 B. 저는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어를 배웠어요. 밍 씨는요? 아, 그렇구나. 다음 수업은 언제 시작해요? 한 번 더 이야기해요. 저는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어를 배웠어요. 밍 씨는요? 아, 그렇구나. 다음 수업은 언제 시작해요? 다시 한번 이야기해요. 저는 한국에 오기 전에 한국어를 배웠어요. 밍 씨는요?
아, 그렇구나. 다음 수업은 언제 시작해요? 여러분은 저녁을 먹은 후에 뭐 해요? 우리 오늘 은 후에 공부했어요. 1. 뒤의 내용이 앞의 내용이 일어난 뒤에 일어남. 2. 동사 은 후에 부터까지. 동사 은 후부터까지. 동사와 사용해요. 받침 있어요, 은 후에, 받침 없어요, 니은 후에. 명사 받침 있어요, 없어요, 후에. 샤워를 한 후에 자요. 식사 후에 이를 닦아요. 졸업한 후에 한국 회사에 취직할 거예요. 준비 운동을 한 후에 바다에 들어가요. 한국에 온 후에 한국어를 배웠어요. 10분 후에 시작해요. 여러분 오늘도 꼭 복습하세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고맙습니다.